이번 요리는 라이스페이퍼를 활용한 모짜렐라 치즈와 브로콜리, 당근을 넣은 꼬치 요리야. 먼저 끓는 물에 브로콜리와 당근을 일 분 정도 데쳐줄 거야. 데친 후에는 찬물에 헹궈서 열기를 식히고 물기를 잘 빼줘야 돼. 그런 다음 당근과 브로콜리를 잘게 다져줄게. 이제 미지근한 물에 라이스페이퍼를 적셔서 넓은 접시에 올리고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줄 거야. 그리고 라이스페이퍼를 돌돌 말아서 둥글게 감싸고 꼬지에 꽂아주면 돼. 브로콜리와 당근도 같은 방법으로 말아서 꼬지에 세 개씩 꽂아주면 보기에도 예쁘고 먹기에도 좋은 꼬치가 완성되는 거야. 라이스페이퍼는 쌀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소화도 잘 되니까 건강에도 좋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딱이야. 특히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한 거라서 다이어트에도 좋을 것 같아. 색감이 예뻐서 눈으로 한번, 입으로 한번 즐기는 이번 레시피로 딸도 꼭 한번 만들어 보길 바래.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 고추장, 케찹, 설탕, 매실청을 같은 비율로 넣고 잘 섞어주면 아주 달콤하고 새콤한 소스가 될 거야. 이제 예열된 팬에 준비한 꼬지를 올려서 뒤집어가며 약불에서 골고루 익혀줄 거야. 이렇게 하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한 맛있는 꼬치가 완성돼.
이제 예쁜 접시에 담아주고 준비한 소스와 함께 먹으면 새콤달콤 쫀득하고 아작하게 씹히는 맛이 입을 즐겁게 하는 맛이야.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로 즐거운 시간 보내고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만나.